안녕하세요. 간단맨입니다. 오늘은 차량에 전조등이 나갔을 때 무조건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교환하기 전에 체크를 한 가지 하면 비용을 아낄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퓨즈 박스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상향 하향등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저렴하지만 이 반대쪽에 있는 HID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비쌉니다. 특히 HID 등이 나갔을 때 바로 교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퓨즈 박스에서 퓨즈가 나갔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퓨즈 박스를 열면 이렇게 내부에 퓨즈 설명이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전조등 좌측 우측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명에 보면 예비 퓨즈가 4개 들어 있습니다. 10A, 15A, 20A, 30A. 여기 보면 제가 이미 하나 사용해서 15, 20, 30짜리 이렇게 3개 들어있고요. 여기 퓨즈 집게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비 퓨즈를 사용해서 등이 나간 쪽의 퓨즈를 한번 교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퓨즈가 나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교환하지 않고도 비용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게 되죠. 참고로 퓨즈 교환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집게로 찝고 들어 올리면 그냥 빠져나옵니다. 전조등이 나갔다면 퓨즈를 꼭 한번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